라디오 방송에서 자정의 고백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티엔킴. 항상 최선을 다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주며 많은 청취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중 라디오 프로그램으로 한 여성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자신의 불행한 환경을 고백하며 킴에게 상담을 받던 그 여인은 통화 도중 전화기 너머 무언가 큰 일을 당한 듯 소리와 함께 전화가 끊어지게 됩니다. 여성과의 전화가 계속 가슴에 찜찜하게 남아있던 킴에게 우연하게 전화 속 그녀가 온몸에 상처를 입은 채로 나타나게 됩니다. 킴은 죄책감에 그녀를 집에 데려오게 되고 영화는 그렇게 시작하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이천십구 년 연말 베트남 개봉작으로 개봉 이전부터 엄청난 화제 속에 개봉 이후에도 큰 인기를 얻은 작품으로 헐리웃 스타일을 표방한 베트남 최초의 에로틱 스릴러 작품 CHỊ CHỊ EM EM 자매입니다. 킴이 전화 속 여인 니를 데리고 집에 왔지만 남편의 반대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킴은 니를 보호하며 함께 지내고 둘의 관계도 점점 깊어져 가게 됩니다. 손님으로 들어왔지만 점점 주인이 되어가는 니를 곱게 볼 리 없는 가정부, 그리고 처음부터 반대해왔던 남편 휘. 그러던 중 킴과 니의 관계를 이상하게 여기던 가정부에게 사고가 생겨 집을 나가게 되고 방해꾼이 없어진 집에서 둘의 관계는 더욱더 깊어집니다. 킴은 니에게 자신의 성 정체성에 대해 이야기하며 얼마 전 있었던 유산은 유산이 아니라 낙태였다는 이야기까지도 밝히게 됩니다. 그러던 중 둘이 사랑을 나누던 모습이 킴의 남편 휘에게 들키게 되고 복잡하게 꼬여버린 부부관계, 연인관계 속에서 사건은 또 다른 상황 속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영화는 많은 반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토리 전체를 풀어내는 것이 맞지 않을 것 같아서 우선은 일 차적인 스토리라인을 중심으로만 정리를 했습니다. 사실 영화는 세 명의 주인공 킴, 니, 휘 각각의 시각에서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전혀 다른 이야기로 흘러가게 됨을 관객들은 알게 됩니다. 영화의 초반은 조금 느린 템포로 전개가 이어지지만 후반에는 복잡하게 꼬여있는 플롯들이 하나로 합쳐지기 시작하면서 정신없이 폭발하게 됩니다. 에로틱한 포스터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베트남에서는 이천십구 년 연말 개봉 당시 정말 좋은 흥행 성적을 올리며 일월까지 롱런하며 인상적인 흥행 성적을 보여주었는데요. 감독은 영화를 통해 자신의 실수를 마주할 때 그것을 인정하는 용기와 이후 얻을 수 있는 가치 있는 경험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평론가들은 뛰어난 연출, 영상미에 비해 영화의 대본에 많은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어려운 대사, 자연스럽지 않아 몰입을 방해했다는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세 명의 주인공 중에는 의외로 니 역할을 맡은 치푸가 가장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변화하는 심리를 눈빛부터 행동까지 잘 표현하며 이번 영화에서 가장 돋보이는 배우로 치푸의 대표작으로 불릴 영화를 만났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니에게 복잡한 감정에 휩싸이며 사건의 중심에 서게 되는 인물 티엔킴 역에는 배우 Thanh Hang이 맡아서 성숙한 여성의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또한 남편 휘 역에는 배우 Lang Thanh이 맡아 두 여인 사이에서 복잡하게 얽혀있는 감정과 사건의 연결고리 역할을 맡아 연기했습니다. 평론가들에 따르면 치푸를 제외하고는 조금 아쉬운 연기를 선보였다는 평가가 많이 있습니다. 철저하게 헐리웃과 한국의 흥행 코드를 따라가면서 많은 복선과 반전을 숨겨놓고 이야기를 끌고 가고 있는 CHỊ CHỊ EM EM. 영화 속 배신과 속임을 강조하기 위해 대부분 주요색을 연노랑을 쓰면서 관객들의 심리를 조종했다고 하는데요. 영화는 마지막까지 반전의 반전으로 쉴 틈을 주지 않지만 사건의 개연성에서 조금 아쉬움이 남는 부분들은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이 정도의 에로틱 스릴러 최초이긴 하지만 조금 더 나갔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오늘 영화는 어떠셨나요? 개인적인 느낌으로 이번 영화는 조만간 한국에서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 작품인데요. 어디서 배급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베트남 영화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팔십육 스튜디오 베트남 영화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